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나무꾼은 오늘 이 감자 싹틔우기를 하려고 합니다. 이 앞에 보이는 스티로폴 상자에 할 건데요. 이 스티로폴 상자는 그 시장가 쓰레기통에 가서 그 주워 왔습니다. 이렇게 상토고요. 상토고, 이거는 유황 발효탭입니다. 잘 섞어야 됩니다. 이 감자는 며칠 전에 그 잘라서요, 저 싹을 좀 틔웠습니다. 이걸 지금 제가 계획하고 있는 거는 단순히 싹만 틔우는 게 아니고요. 이 싹이 트고 나면은 이 감자순을 상당히 크게 키워 가지고 그 순을 옮겨 심을 예정이거든요. 지금 오늘이 이월 이십이일이죠. 아마 상당히 이런 그 싹 틔우기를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시-, 생각이 드는데요. 아, 이거, 이는 감자고, 홍감, 이거는 자색 감자입니다. 지금 제가 이 저 싹 틔우기를 하는 거는 홍감자입니다. 홍감자. 홍감자가 인기가 좋으니까 그 소출량은 좀 작지만은 어차피 판매를 해야 되니까 이 홍감자를 제 나름대로 본격적으로 심으려고 작년부터 준비를 <laughs> 했는데, 사실은 아, 작년에 그 올해 올 봄에 이제 심을 둘, 넷, 다섯 그 이 씨감자를 만들려고요.
가을 감자를 심었던 거거든요. 아, 근데 작황이 정말 형편없었습니다. 그래서 올해 작년에 뭐 그 일기 탓인지 몰라도 올해 씨감자가 상당히 비싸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홍감자 같은 경우는. 지금 여기 씨감자를 틔우려고 하는 거는요, 하는 곳은 이 전에 곶감 작업을 했던 창고방입니다. 이 창고방인데 이제 여기서 곶감 작업을 안 하니까 그 제가 온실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그 비닐하우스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감자싹을 일단 틔워 보려고 합니다. 지금 이 물로 좀 촉촉하게 주고요. 지금 여기 판넬 온도는 이십 도, 이십일 도로 맞춰놨습니다. 이십일 도로 맞춰놨기 때문에 싹을 트는데 충분한 온도가 되지 않을까 그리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이제 작업을 좀 계속 해야 됩니다. 예, 고구마 그 싹을 틔울 고구마 순, 이 저 고구마도 구울 겁니다. 이 고구마는 풍엄미입니다. 풍엄미. 작년에 이 속이 좀 발, 붉은 빨간 감이거든요. 저, 저 고구마거든요. 이게 작년에 심어가지고 올해 먹어보니까 확실히 맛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감자를 심으려고 합니다. 소출량도 참 좋았고요. 제가 이렇게 고구마 그 순농사까지 지으려는 거는 친환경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. 이 농사를 지가 팔려면은 무조건 친환경 인증을 받아서 받아야 한 좀 더 가격을 잘 받을 수가 있는데, 이 작년에 제가 그 이 고구마 농사를 지으면서 그 무농약 인증을 받은 종자를, 그러니까 모종을 못 구해 갖고요. 제가 결국 친환경 인증을 못 받았거든요. 그래서 올해는 제가 직접 농사를 지어 보려고 그럽니다. 순농사도. 어딘가 거꾸로요. 아, 표가 잘 안 나네요. 고구마나 감자나 뭐 비슷합니다. 그죠? 비슷한데 저도 이 고구마가, 고구마 이 순농사도 하우스가 있으면 참 좋은데 지금 하우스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그 뭐라고 말씀드려야 됩니까? 소꿉장난 하듯이 이렇게 고구마 순농사를 지으려고 그럽니다. 그 모상 준비한 거는 그 이는 똑같이 저 유황 발효 대비 혼합을 해가지고요 준비를 했고, 이 똑같이 상토를 덮어서 물로 주고, 고구마는 이제 물로 좀 충분히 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좀 많이. 아, 오늘은 이 감자하고 고구마하고 싹 틔우고 순, 그, 그, 그 뭐라고 말씀드려야 됩니까? 고구마 순 농사를 시작을 합니다. 이제 봄 농사의 시작이니까요. 예, 감사합니다.